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삼십 년간 신경내과 전문의로 일해온 김진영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티비 건강 프로그램과 전국 보건소 복지관 강연장에서 치매 예방 강의를 이어온 지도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이 경험 속에서 한 가지 분명히 알게 된 게 있습니다. 기억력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뇌혈관의 건강 상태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이런 적 있으셨나요? 티비 리모컨이 안 보여서 찾고 또 찾다가 냉장고 안에서 발견하신 적이요. 왜 거기 들어갔는지 기억 안 나 당황하신 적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이런 일이 자주 생기면 누구나 불안해지죠. 혹시 나도 치매 초기인가? 그런데 여러분, 이 증상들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시간 그 이유를 과학적으로 설명드리고 뇌를 깨끗하게 만드는 기름 한 가지, 그리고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특히 들기름 속 오메가삼 지방산이 뇌 건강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하버드 의대의 최신 연구 결과도 함께 소개드릴 예정이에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한 확실한 첫걸음 지금 함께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혹시 요즘 따라 깜빡깜빡하는 일이 부쩍 늘었다고 느끼시나요? 휴대폰 어디 뒀는지 기억 안 나 한참을 찾으시거나 분명히 약을 챙겨 먹은 것 같은데 다시 보니 안 드신 날도 있으셨죠. 세탁기 돌려놓고 깜빡해서 이틀 뒤에 곰팡이 냄새로 알아채신 적도 있을 겁니다. 이런 일이 처음엔 한두 번이라 괜찮겠지 싶지만 점점 자주 반복되면 마음 한쪽이 불안해집니다. 혹시 나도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 가족에게 말하기도 어렵고 병원 가자니 검사비가 걱정되고 결국 혼자만 끙끙 앓게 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사실 이런 증상들 단순한 노화 현상이라고 넘기기 쉽지만 그 이면에는 뇌혈관 속에 서서히 쌓이는 노폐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노폐물이 쌓이는 속도가 생각보다 훨씬 빠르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식습관 하나만 바꿔도 그 속도를 눈에 띄게 늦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그 해답을 여러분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깜빡깜빡하는 걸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여기세요. 하지만 신경내과 의사로서 단언드리면 기억력 저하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뇌혈관에 쌓인 노폐물입니다. 우리 뇌는 수십억 개의 신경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그 사이를 아주 가는 혈관들이 마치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얽혀 있습니다. 이 혈관들이 산소와 영양분을 신경세포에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혈관 안에 지질, 염증, 노폐물이 끼기 시작합니다. 한번 쌓이기 시작하면 점점 혈액 흐름이 느려지고 뇌세포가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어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위가 이 영향을 가장 먼저 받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있었던 일을 자꾸 잊게 되고 약 먹었는지 전화했는지도 헷갈리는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렇게 시작된 변화가 오래도록 방치되면 결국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뇌혈관을 청소해주는 식습관만 잘 갖추면 이 과정을 충분히 늦추고 멈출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노폐물은 왜 생길까요? 바로 잘못된 식습관 때문입니다. 특히 요즘 어르신들 식단을 보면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음식, 식용유를 자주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음식들에는 염증을 유발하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요. 대표적인 게 오메가육 지방산과 트랜스 지방입니다. 이 성분들이 뇌혈관 안쪽 벽에 미세한 염증을 일으키고 그 염증이 결국 노폐물이 끼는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특히 오랫동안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어온 올리브유도 사실 뇌 건강에는 그리 효과적이지 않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올리브유의 많은 오메가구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에는 도움이 되지만 뇌세포를 재생시키거나 염증을 줄이는 작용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들기름 속 오메가삼 지방산은 이 염증을 강력하게 억제하고 뇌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합니다. 어떻게 작용하는지, 왜 들기름이어야만 하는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들기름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 그 핵심은 바로 오메가삼 지방산입니다. 들기름에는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의 오메가삼가 들어있는데 이 오메가삼는 우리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필수 성분입니다. 우리 뇌의 신경세포는 대부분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중에서도 디에이치에이라는 지방산이 핵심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디에이치에이의 양이 점점 줄어들게 돼요. 디에이치에이가 부족하면 뇌세포막이 딱딱해지고 경직되면서 산소와 영양분이 신경세포로 잘 들어가지 못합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처럼 굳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면 뇌세포 간의 소통도 어려워지고 결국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오메가삼가 충분히 공급되면 세포막이 다시 유연하고 말랑해지며 뇌세포 간 정보 전달이 훨씬 원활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들기름이 뇌 건강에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기억력이 좋아지고 집중력도 되살아나게 되는 거죠. 오메가삼가 하는 역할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강력한 항염 작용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던 뇌혈관 속 염증과 노폐물의 원인이 바로 지속적인 미세 염증이었죠. 들기름 속 오메가삼는 이 염증을 직접 줄여주고 뇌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천연 청소제와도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칠십이 세 여성 환자 한 분이 오셨습니다. 처음엔 같은 말을 반복하고 약 먹은 걸 자꾸 잊는 증상이 있었어요. 제가 들기름을 매일 한 스푼씩 자기 전에 드시도록 권해드렸죠. 그리고 세 개월 후 가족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기억력과 반응 속도가 좋아지셨습니다.
손주 이름도 정확히 기억하시고 약도 시간 맞춰 잘 챙기시는 모습을 보며 가족들도 마음을 놓을 수 있었죠. 이처럼 들기름은 단순히 좋은 음식이 아니라 실제 임상에서 효과가 입증된 자연치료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올리브유를 즐겨 드십니다. 물론 올리브유도 좋은 지방입니다. 하지만 뇌 건강, 특히 기억력과 치매 예방이라는 관점에서는 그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올리브유에는 주로 오메가구 지방산이 들어 있습니다. 오메가구는 심혈관 건강에는 도움이 되지만 뇌세포를 재생하거나 염증을 줄이는 작용은 거의 없어요. 반면에 들기름은 대부분이 오메가삼 지방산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이 오메가삼는 직접적으로 뇌세포막을 구성하고 염증을 억제하며 뇌 기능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두 기름은 이름은 비슷하지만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은 완전히 다른 셈이죠. 건강식이라고 올리브유만 고집하셨다면 이제부터는 들기름으로 바꾸셔야 할 때입니다. 특히 뇌 건강이 걱정되는 육십 세 이후라면 들기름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뒷받침해주는 놀라운 연구가 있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이 무려 십 년간 육만 명 이상을 추적 조사한 대규모 연구예요. 이 연구에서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하나는 올리브유를 주로 섭취한 그룹, 다른 하나는 들기름처럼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기름을 섭취한 그룹입니다. 그 결과 오메가쓰리 그룹은 치매 발병률이 무려 사십삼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거의 절반 수준이었던 거예요. 같은 식물성 기름인데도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바로 오메가쓰리의 항염, 세포 재생, 신경 전달 촉진 작용 때문입니다. 이 연구는 세계적으로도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현재 미국과 유럽에서도 들기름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세계 최고 의과대학에서 검증한 과학적 건강법인 셈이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들기름 한 스푼으로 그 효과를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들기름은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뇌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정답은 바로 하루에 한 스푼, 그리고 자기 전이 가장 좋습니다. 밤에는 우리 뇌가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는 시간이거든요. 이때 오메가쓰리가 뇌세포막을 유연하게 해주고 혈관 속 염증과 노폐물을 씻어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기름을 그냥 드시기 부담스러우시다면 꿀 한 방울이나 요구르트 한 스푼에 섞어 드셔도 괜찮습니다. 아침 공복에도 흡수율이 높지만 위장이 약하신 분은 식후 섭취를 권합니다. 처음엔 반 스푼 정도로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단 하루 이틀로는 효과를 느끼기 어렵습니다. 보통 한 달 정도 지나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고 세 달 이상 지속하시면 확실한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그 한 스푼이 여러분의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들기름을 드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보관 방법입니다. 들기름은 쉽게 산패되는 기름이기 때문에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합니다. 상온에 두면 기름이 쉽게 변질되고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병을 열었을 때 쓴맛이 나거나 목에 걸리는 느낌이 들면 이미 산패된 상태이니 과감히 버리셔야 합니다. 아깝다고 계속 드시다가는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기름은 소용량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달 안에 다 드실 수 있는 정도로만 사세요. 큰 병이 경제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오히려 다 먹지 못하고 버리는 양이 더 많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리자면 압착 방식으로 만든 들기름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화학 용매로 추출한 기름은 영양 성분이 많이 파괴되어 있거든요. 마트에서 구입하실 때 라벨을 꼭 확인해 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큰 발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들기름은 단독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발효식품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왜냐하면 발효식품 속 유익균이 오메가삼 지방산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우리 식탁에서 익숙한 김치, 된장, 청국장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김치를 드실 때 들기름을 한두 방울 뿌려보세요. 들기름의 고소한 향과 김치의 새콤한 맛이 잘 어울리고 비타민 에이, 케이 흡수율도 훨씬 올라갑니다. 또 된장찌개 끓일 때 불을 끄기 직전에 들기름을 한 방울만 톡 떨어뜨려 보세요. 기름 맛이 전혀 느끼하지 않고 국물 맛이 훨씬 깊어집니다. 청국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끓이기만 하지 마시고 마지막에 들기름을 추가해 주세요. 이처럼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로 들기름의 오메가쓰리를 훨씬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기름 따로 발효식품 따로가 아니라 함께 먹는 식단 습관 지금부터 시작해 보세요. 들기름을 음식에 활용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나물 무침입니다. 예전 어머님들처럼 시금치나 콩나물 무칠 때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써보세요. 들기름 특유의 고소함이 잘 어우러지고 건강에도 더 좋습니다. 혹은 밥에 직접 넣어 드셔도 됩니다. 갓 지은 밥 한 숟갈에 들기름 반 스푼만 넣어 비벼 드셔보세요. 별다른 반찬 없이도 뇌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 또 미역국이나 북엇국 끓일 때 국을 다 끓인 후 들기름을 한두 방울만 떨어뜨리면 향과 영양이 살아납니다. 볶음 요리에도 사용할 수 있지만 강한 열을 가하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조리 마지막 단계에 넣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식단 속 작은 변화만으로도 오메가쓰리 섭취량을 자연스럽게 늘릴 수 있습니다.
요리를 잘 못하신다 해도 걱정 마세요. 그냥 김치 한 조각, 들기름 한 방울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부터 시작해 보세요. 저희 병원에 몇 달 전 찾아오신 분이 계십니다. 충청북도 제천에 사시는 칠십사 세 이정순 어르신이셨어요. 평소 온순한 성격이셨는데 가족분들 말씀으로는 요즘 따라 같은 말을 자꾸 반복하시고 약 드신 시간도 자주 헷갈려 하신다고 하셨죠. 자꾸 깜빡깜빡하니까 손주 이름도 가물가물해지시고 스스로도 걱정이 많아지셨던 겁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해보니 기억력 저하 초기 단계였고 평소 식습관도 고쳐야 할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식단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조드린 게 바로 들기름 한 스푼이었죠. 매일 아침 식사 후에 들기름을 티스푼으로 한 번, 잠들기 전에도 반 스푼씩 드시도록 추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세 번은 된장국이나 나물 무침에 들기름을 활용하도록 식단을 조절해 드렸죠. 처음에는 큰 기대를 하지 않으셨다고 해요. 하지만 한 달쯤 지나고 나서 가족분들께서 먼저 연락을 주셨습니다.
선생님, 어머니가 달라지셨어요. 약 시간도 기억하시고 자꾸 반복하시던 말도 줄었어요.
가장 놀라운 건 기분 변화였다고 합니다. 전에는 자주 짜증을 내시고 외출도 꺼리셨는데 요즘엔 먼저 손주들 데리고 시장 보러 나가신다며 웃는 날이 많아지셨다고 하셨어요. 정확히 석 달이 지난 날 다시 검사를 해봤습니다. 집중력과 단기 기억력이 눈에 띄게 개선되어 있었어요. 이정순 어르신도 직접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이제는 나도 치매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처럼 단 한 스푼의 작은 실천이 삶 전체를 바꾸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들기름 한 스푼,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내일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 할머니는 아흔이 넘어서도 정신이 말짱하셨는데 왜 나는 자꾸 깜빡하지? 그 비결 바로 식탁 위에 있었습니다. 예전 어르신들의 식사를 떠올려 보세요. 청국장, 김치, 된장찌개, 거기에 들기름 묻힌 나물 한 접시. 그저 소박해 보이는 한 끼가 사실은 최고의 뇌 건강 식단이었던 겁니다. 최근 연구에서 밝혀진 사실입니다. 발효식품에 포함된 유익균이 들기름 속 오메가삼 흡수를 돕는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특별한 영양제 없이도 건강을 유지하셨던 이유가 바로 이런 식재료 조합에 있었던 거죠. 그땐 그냥 고소해서 맛있다는 이유로 드셨던 들기름. 하지만 그 안에는 기억력과 인지력 보호에 도움되는 중요한 성분이 숨어 있었던 겁니다. 이제 그 지혜를 과학이 뒷받침해주고 있어요. 우리도 그 전통을 다시 식탁 위에 올려야 할 때입니다. 할머니들의 오래된 식습관이 미래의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수 있어요.
또 덧붙이면 옛날 임금님들께서 드시던 밥상 기억나시나요? 화려한 음식이 가득했지만 그 핵심은 의외로 소박했습니다. 된장국, 나물 무침, 발효 반찬, 들기름 한 방울. 그 속에는 건강을 다스리려는 철저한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왕의 식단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오장육부를 고루 살피는 약선이었죠. 특히 들기름은 왕실에서도 귀하게 여겨졌습니다. 피를 맑게 하고 두뇌를 맑게 한다 하여 신하들의 건의서에까지 등장했던 기록이 있을 정도예요. 실제로 조선 후기 왕들의 장수 비결 중 하나로 매일같이 올라갔던 들기름 나물 반찬이 언급되곤 합니다. 이제 그 과학적 원인이 밝혀졌죠. 들기름 속 풍부한 오메가쓰리가 뇌세포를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매일 임금님 밥상을 드실 수 있습니다. 비싼 보약이 아니라 우리 밥상 속 전통 식재료가 여러분의 기억을 지켜주는 최고의 처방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매 끼니마다 한 가지 들기름 반찬, 그게 바로 여러분을 위한 궁중 건강법입니다. 혹시 가족 중에 치매를 앓으셨던 분이 계신가요? 어머니나 아버지, 형제자매 중에 그런 분이 계셨다면 아마 마음 한구석에 불안함을 안고 계실 겁니다. 혹시 나도 그렇게 되는 건 아닐까? 이 질문은 많은 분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걱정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족력이 있다고 해서 치매가 꼭 오는 것은 아닙니다. 유전보다 훨씬 더 강한 것이 바로 생활 습관이에요. 같은 가족력을 가진 분이라도 식생활과 운동 습관, 수면 습관을 어떻게 유지하느냐에 따라 치매 발생 위험은 확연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수많은 연구에서 확인된 바 있습니다. 심지어 부모님 두 분 다 치매를 앓으셨던 분이 들기름과 발효식품, 꾸준한 운동으로 팔십 대까지 멀쩡한 인지 능력을 유지한 사례도 있어요. 그분은 매일 새벽에 들기름 묻힌 나물 반찬과 함께 따뜻한 된장국을 드시고 동네 뒷산을 천천히 산책하셨어요. 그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 소박한 습관이 뇌를 지키는 강력한 방패가 된 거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치매는 운명이 아니라 선택의 결과입니다. 지금의 실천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할 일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마트에서 작은 들기름 한 병을 사는 것, 그리고 내일부터 하루 한 스푼씩 꾸준히 드시는 것입니다. 냉장고에 꼭 보관하시고 처음에는 식후에 반 스푼부터 시작해 보세요. 위가 편하시면 점차 한 스푼으로 늘려보시고요. 아침 식사 때 나물 반찬에 넣어 드셔도 좋고 저녁 자기 전 우유나 요구르트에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며칠 하고 말면 효과를 느끼기 어렵지만 삼 개월만 계속하시면 달라진 자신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루 이십 분이라도 가볍게 걷는 산책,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대신 책 한 장 넘겨보시고 밤잠 푹 주무시는 것, 이 모든 것이 들기름의 효과를 배로 만들어줍니다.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실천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기억력은 회복할 수 있고 치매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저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더 건강한 노후, 더 똑똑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작은 실천 꼭 시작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뇌를 젊게 만드는 잠자는 습관과 스트레스 해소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